잘 계셨죠? 오늘 좀 공부 좀 하게요. 너무 그냥 공부해야 해요. 설교 백날 들어봤자 설교하고 공부하고는 틀려요. 여러분들 공부하고 싶어서 신천지에 갔잖아요. 그런데 공부한다는 건 옳아요. 그러나 성경을 가지고 성경을 배우셔야 해요. 교재를 배우면 안 돼요. 오늘 성경으로 합니다. 여러분들이 신천지라는 거 있죠. 신천지가 한문이죠. 새로운 하늘, 새로운 땅. 여기 나와 있네요. 요한계시록 21장. 새하늘, 새 땅. 근데 새하늘, 새 땅이 존재하려면 뭐라고 그래요? 처음 하늘과 땅이 사라져야 해요. 바다도 없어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것을 어떻게 해석을 하냐. 제가 그러죠. 저의 정현수 목사 특징은 뭡니까? 성경을 기록된 대로만 보자니까요. 기록된 대로 보는데 뭐가 무리가 있어요? 제가 지금 요한계시록 17장까지 했습니다. 뭐가 틀린 게 뭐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성경을 보게끔 주셨지 못 보게끔 알딸딸하라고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상징 비유로 한다니까 이만희 같은 사람, 이만희뿐이 아니에요. 뭐 박태선이, 문선명이, 뭐 러셀, 화이트, 수백 명 이단들이 왔다 갔다 하고, 이만희는 그냥 세 발의 피예요. 이제 박태선이나 문선명에 비하면 박태선, 문선명이는 몇백만이잖아요. 여호와의 증인도 800만이에요. 끝까지 20만 명 가지고 뭐 신천지가 별 대단해요. 그런데 이 신천지라는 거, 새하늘과 아까 기록대로 볼게요. 적힌 대로. 여기 뭐 하늘이 무슨 뭐 신천지고 뭐 이런 식으로 풀지 말고, 새하늘 새 땅이라는 것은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사라져야 한다. 그 다음에 베드로후서 보세요. 베드로후서 3장. 자, 3장 7절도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있는 하늘과 땅은, 지금 얼스 있죠, 지구. 한 바퀴 도는데 4만 킬로예요. 4만 8킬로인가 그럴 거예요. 지금 있는 이 땅은 또 하늘이에요. 이건 첫째 하늘을 말하는 거예요. 주께서 말씀으로 보관하여 심판과 멸망의 날에 불사르기 위해 예비 두었단 말이야. 아까 이 땅이 불타고 나서 이거 쭉 봅시다.
그날에는 하늘들이 큰 소리와 함께 사라지고, 하늘들이 있어요. 여기서는 뭔 하늘들일까? 여기 천체가 있어요. 수성, 금성, 목성, 토성, 해왕성, 천왕성. 근데 공중에는 뭐예요? 주님께서 창세기에 보면 하늘을 만들어 놓고 기뻐하지 않으셨다고 나왔죠. 아, 기뻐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아니라 다른 것은 만들어 놓고 심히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했는데 하늘을 만들어 놓고는 그런 얘기가 없어요. 왜? 하늘에는 마귀와 공중에 권세 잡은 자가 있을 것을 주님이 아셨기 때문에. 그런데 수성, 금성, 목성, 화성, 거기를 지배하고 있는 둘째 하늘은 마귀가 지배하고 있어. 근데 그 하늘들을 왜 하늘들일까? 수성의 하늘, 목성의 하늘, 지구의 하늘, 그 하늘들을 없어지고 사라지고, 원소들이, 우리 원소로 돼 있죠. 원소로 돼 있잖아. 만물 이게 뜨거운 열에 녹으며 땅과 그 안에 있는 것들도 불태워지리라. 야, 지구가 불태워져요. 그런즉 이 모든 것이 아까 하늘들과 땅과 이런 것들이 다 해체될진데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하늘들이 불에 해체되고 뜨거운 열로 녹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분의 약속에 따라 의가 거하는 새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는도다. 됐죠. 이게 신천지예요. 이게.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만희는 뭐예요? 지금 신천지 이름부터도 정의를 못하는 거예요. 새하늘 새 땅이라는 것은 처음 하늘 땅이 사라져야 해요. 없어져야 해요. 그러면 이만희가 말하는 신천지는 천년왕국을 얘기하고 있어. 천년왕국하고 신천지는 엄연히 틀리다. 저기 새하늘 새 땅은 엄연히 틀리다니까. 여기 보세요. 20장에 주님께서 이제 1000년 동안 여기 나와 있잖아요. 1000년 동안 통치한다는 말이에요. 1000년, 1000년. 이것도 지금 하나님 예수님의 증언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목배인 자들의 혼이 있는데, 목배인 자들의 혼들은 그들은 which라는 관계대명사를 써서 영어 성경에 보면 which, 그들은 짐승과 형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자기 이마나 손안에 짐승의 표를 받지 않아서 목이 베인 자들이야. 근데 이 개역성경에 과라는 단어가 하나 있잖아. 근데 여러분들 서점에 가서 이거 찾아보셔요. 쉬운 성경이 됐건 현대인 성경이 됐건 다 그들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들은. 그러니까 번역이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는 이걸 갖고 신인합일 구절을 만들었잖아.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은 자들은, 목배인 자들은 하나님의 영이 임한다. 이거 이런 게 어디가 있어 성경에.
짐승과 형상에게 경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이 목이 베인 자들인데, 이들하고 왕좌에 앉은 자가 누구라고 했어? 제 강의를 들으면 알아요. 우리 크리스찬하고 내려와서 1000년 동안 통치하는 것이 천년 통치인데, 이걸 지금 이만희는 신천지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용어부터가 틀렸잖아. 새하늘 새 땅 신천지는 이 천년 통치가 끝나고 나서 있는 거야. 그걸 내가 오늘 설명해 드리려고 그래요. 천년이 맞단 말이에요. 천년. 천년. 그러면 순서가 어떻게 돼요? 천년 통치를 하고 나면은, 천년 통치를 하고 나서 우리가, 그들이, 아까 그들은 누구예요? 여기 24장로 심판에 내가 보니 왕좌에 앉은 자들과 내가 보니 환란 때 목배인 자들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통치한다고 되어 있죠. 이거 14만 4천 이 속에 안 들어온다니까? 14만 4천 이 속에 없다니까. 제가 강의를 몇 번 했잖아. 14만 4천은 어디 있어? 14만 4천은 여기 가서 새 예루살렘 가서, 야, 그분의 종들이 그분을 섬기며, 여긴 어디야? 새 예루살렘이죠. 그분의 종들이 그분을 섬기며 그분의 얼굴을 볼 것인데, 그분의 이름이 누구? 그분의 종들의 이마 안에 있으리라. 됐죠? 아까 20장에 제사장이 된 사람은 그것이 아니야. 14만 4천 아니야. 응? 그리스도와 함께 1000년 동안 통치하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통치하는 것은 아까 여기 보여줬잖아. 24장로들과 보좌에 앉은 자들, 또 환란 때 목배임 당한 자. 지금 환란 시작도 안 했잖아. 그 환란은 뭐야? 아마겟돈 전쟁이라니까. 자, 이러면서 천년이 그분과 함께 통치하되 천년을 홀딱 뛰어넘어 천년이 다 참해. 천년 통치가 끝나매 사단이 자기 감옥에서 풀려나고, 사단을 가두잖아. 앞에 보면 사단을 땅속에다 가두잖아. 가뒀다가 여기 나오잖아. 바닥 없는 구덩이에 누구? 마귀요 사단인 저 옆뱀을 붙잡아 1000년 동안 결박에 바닥 없는 구덩이에 넣어서 천년이 탈취까지 더 이상 민족을 속이지 못하더라. 근데 그 뒤에 잠시 동안 풀려나리라. 여기 있잖아. 사단을 자기 감옥에서 풀려나고 돼 있잖아. 그러면 내가 물어볼게. 지금이 천년 통치면 이만희가 이제 무식하니까 용어는 틀렸다고 그러봐. 아, 정현수 목사 말 들어보니까 새하늘 새 땅 신천지가 아니라 지금 천년통치라고 해야요. 이만희 주장대로 한다면. 그러면 천년통치니까 무식하니까 신천지라고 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사탄의 지금 천년통치가 뭐 1984년 뭐 3월 14일 나도 날짜도 기억 그런 거 할 필요도 없어. 그 거짓말을 몰라고 기억을 해? 그러면 시작을 했으면 어? 지금 84년부터 뭐 3년 반이 시작됐으면 끝난 거에 시작됐어요. 그러면 지금 마귀는 여기 사단은 감옥에서 풀려났는데 어디가 있어 지금? 여기는 어디가 있냐고. 어? 마귀 사단은 지금 1000년 동안 결박했는데 어디가 있냐고 한번 설명 한번 해주라고. 오히려 이만희가 거꾸로 잡혀가네? 이만희가 잡혀갔다 풀렸다요? 자, 그러면서 아까 사단을 잠깐 풀어놓으니까 땅에 나가서 땅에 사박하고 있는 민족들 뭐냐면 천년통치에 우리는 강의를 듣고 있는 여러분, 신천지에서 안 나왔으면 안 돼. 크리스찬인 여러분과 환란 때 목배인 자들이 이 땅에 내려와서 누구를 통치해? 아, 살아남은 사람이 있다니까요. 절반이. 그들은 예수 믿는 자 아니야. 그냥 아마겟돈 전쟁에서 살아남은 자. 그들이 막 나무의 날수와 같이 살아. 살다 보니까 몇백억이 될 거 아니야, 인구가. 근데 그들을, 그 민족들이야. 곧 곡과 마곡을 속이며 그들을 함께. 이제 마곡이라는 나라의 곡이 그 대통령이야, 왕이야. 곡이 왕인 마곡 국가를 속이며 그들과 함께 전쟁을 할 터인데 그들의 수는 바다와 모래가 아까 수백억이 예수님한테 대항을 해. 그들이 땅의 넓은 곳으로 올라가 성도들의 진영과, 여기는 뭐예요? 성도들의 진영은 뭐예요? 예루살렘 또 치러 와. 그 사랑받는 도시, 여기 사랑받는 도시가 예루살렘이요. 마귀의 도시는 바빌론이고, 어? 영적 뭐 소돔 고모라가 옛날에 이런 얘기는 불이 하늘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와 그들을 삼켰고, 누구를? 아까 반역하는 것들. 그들을 속인 마귀가 불과 유황 속에 거짓 짐승과 대언자가 있는 곳에 던져져서 영원토록 밤낮으로 고통을 받기라. 이제 지구가 불에 태워버려. 근데 새하늘 새 땅 옆에 가서 거기다 구덩이를 파놓고 거기다 밤낮 고통으로 받게 하는 거예요. 이제 다음 시간에 내가 설명을 해드릴게. 자, 내가 땅과 하늘이 그분의 얼굴을 피하여 물러가고, 봐봐.
이 첫째 하늘 둘째 하늘이 없다니까. 지구가 없어져 버린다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아까 21장 새 하늘이 열린 거야. 아, 여러분 따라오기가 쉽네. 그러고 나서 새 하늘 새 땅 열리는 거야. 이런 걸 대충 설명을 해주는데 아까 뭐예요? 천년왕국과 신천지는 분명히 달라. 신천지는 새 하늘 새 땅에는 이 지구가 불에 타버리고 저 3층에 있잖아. 새 예루살렘 성. 그러니까 자꾸 여러분들은 지금 헷갈릴 거예요. 저기 신천지는 계속 말씀을 상징이나 비유로 들었거든. 그런 거 싹 잊어버리고 그냥 적힌 대로만 보자니까. 새 예루살렘은 금과 홍보석, 녹보석 이런 걸로 되어 있는 그런 새로운, 우리가 새로운 살 땅이 내려와. 그 땅 안에 예루살렘 도시 안에서 사는 건데 그게 새하늘 새 땅인데 천년왕국은 어디가 있냐? 그러면 천년왕국은, 진짜 천년왕국은 이제 이사야서에 가면 다 이게 천년왕국이야. 근데 이제 목사님들이, 많은 목사님들이 이 이사야서를 성경을 잘 모르니까 이건 상징이다, 비유다, 영적이다 하니까 여러분들이 신천지로 가버린 거야. 그러니까 1차적인 책임은 목사님들한테 있어. 성경을 제대로 안 가르쳐 준 사람들한테. 자, 이새의 줄기에서 한 박대기가 나며, 이새가 누구야? 다윗의 아버지잖아. 다윗의 계보를 쭉 쫓아서 우리 예수님도 다윗의 계보에서 나왔죠. 나왔는데, 자, 주의 영, 지혜와 명철의 계략과 능력의 영, 일곱 영이 머무는데 어디까지 갈까? 여기 봐봐. 이리도 어린 양과 함께 거하며 늑대지. 표범이 염소 새끼와 함께 누워. 이거 말이 돼? 이리가 어떻게 늑대가 어린 양을 안 잡아먹어? 어떻게 표범이 염소 새끼를 같이 누워서 잘 수가 있어? 송아지와 젊은 사자와 살찐 짐승이 어떻게 사자가 안 잡아먹어? 어린아이가 이걸 데리고 다니네? 이건 뭐예요? 에덴 동산. 아세요? 노아의 홍수. 노아의 홍수 이전으로 돌아가는 거야. 왜? 주님이 왕으로 오셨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셔요. 암소와 곰이 함께 보고, 곰이 암소를 잡아먹어야 할까지. 새끼들이 함께 놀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으며. 노아의 홍수 이전에는 육식을 안 했어. 사람하고 같이 놀았다니까. 노아의 홍수 이전에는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놀며 젖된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어도 안 잡아먹어. 그것들이 내 거룩한 모든 산에 상하게 하고 멸하게 하지 아니리. 내 거룩한 산은 누구요? 저 시온산.
이건 이스라엘이야. 물들이 바다를 덮는 것 같이 주를 아는 지식이 땅에 충만할 것이다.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뭐 성령 임하면 막 이렇게 나올지 그런 게 아니라 물이 바다를 덮는 것 같이 주를 아는 지식이 충만하다는 소리는 뭔 말? 주님이 왕으로 계셔. 이만희 신천지 이만희가 아니라 주님이 왕으로 이 땅에 재림하셔서 우리 와서 내릴 때는 이런 세상이 돼야. 근데 이런 세상이 좀 되었어? 신천지가 이런 세상이야? 어? 더 쌈만 덜하고 살인만 더하고 막 더 도둑질만 더하네? 근데 신천지가 사기꾼이라는 거 알잖아. 지금 악한 나라가 끝나야 해요. 마귀가 지금 땅속에 갇혀 있어야 해. 그럼 마귀는 어디가 있어? 이만희가 더 잡혀가네? 그날에 이새의 뿌리가 있어 그것이 백성들의 기로 설 것이 뭔 말이에요? 깃발을 어디 정보고 뭐 깃발을 세우지. 미국 가면 어떻게 돼? 저 성조기가 있고 우리나라 청와대 가면 태극기가 있듯이 이새의 뿌리가, 다윗의 뿌리가 백성의 기로서 다윗, 그 다윗별 그려진 그 국기 있죠. 그것이 꽂혀. 이방인들이 그것을 찾아와. 여러분들 막 조공 드린다고 그러지. 막 조공 들어온다는 거. 그거 내가 보여줄까? 자, 어떻게 나왔죠? 그날에 주께서 자신의 돈을 세우사 자신의 백성들 남은 자. 여기 남은 자는 누구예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야. 아시리아, 에집트, 마도로스, 구스. 이게 에티오피아의 구스과 엘람, 시날, 이건 바벨론이야. 하맛, 바다의 섬들까지 되찾아. 옛날에 아브라함한테 약속을 했잖아. 너 바라보라. 내가 로도고 내가 이 땅 저 끝에서 저 끝까지 땅을 주리라. 근데 못 줬잖아. 그게 지금에 대한 약속이야. 이 땅을 다시 다 찾는 거야. 그래서 그분께서 민족들을 위하여 기를 세우고, 기는 누구야? 다윗 깃발, 이스라엘 깃발을 세우고, 여기 나왔네. 여기 나왔잖아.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며 땅의 사방에서부터 유대인 흩어진 자들을 모으리라. 지금 미국에 유대인이 많아요. 미국에. 그들을 다 함께 모아. 어? 중국에도 있대. 어? 독일 같은데. 지금 유대인이 한 2천만으로 추산되는데 본토에는 800만뿐이 없어. 경상북도만한 이스라엘에는. 이들을 다 모아. 에브라임은 시기로 떠나가고. 뭔 말이야 이건? 위에 북이스라엘, 남이스라엘이 서로 싸웠잖아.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 유대는 밑에 유대잖아. 이들이 다시 합쳐져. 어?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야. 주께서 에집트 바다 혀 같은 부분, 이거 시나이 반도네? 그죠? <laughs> 하다 좀 웃겨 죽겠어.
시나이 반도가 이렇게 시내산이거든. 시내산. 그럼 <laughs> 왜래요? 시나이 반도에. 근데 그것을 한문으로 풀어가지고 청계산이 기다면서, 아, 나 그 진짜 진짜 솔직히 그래요. 신천지 지역은 24만 명 있는 사람들 학교 안 다닌 사람들이요? 어? 근데 왜 그런지 알아요? 영이, 거짓 영이 임하면, 신천지 여러분 기분 나쁠지 모르지만, 어? 거짓 영이 임해버리면은 눈이 어두워지는 거야. 하저기 의사각시, 어? 자, 교수각시가 바람나가지고 조폭, 중학교 나온 조폭한테 왜 끌려다니겠어? 눈이 확 멀어버리면 그래, 순간적으로. 에집트 바다 혀 같은 부분을 철저히 자신이 강한 바람과 자신의 공을 힌두사. 자, 이렇게 나와요. 아시리아를 떠난 그분의 이런 내용이야. 읽어보면 알잖아. 스가랴서 한번 볼까요? <laughs> 나 죽겠네. 나 진짜 신천지 여러분들, 내가 웃으면 안 되겠지만 나 어떻게 이렇게 속을 수 있나? 어? 스가랴서 한번 볼까요? 그 여러분들 그 조공 갖고 온다는 거 있잖아. <laughs> 아, 나 죄송합니다. 아, 나 웃음이 나와갖고. 주의 날이 이르리니 사람들이 내게서 노략한 물건들을 내 가운데서 나누리라. 뭔 말이에요? 아마겟돈 전쟁으로 싹 이방인들 치잖아. 그 다 이스라엘 것이 돼보잖아. <laughs> 내가 모든 민족들을 모아 예루살렘을 대적하여 전쟁하게, 예루살렘을 쳐들어오게끔 만들어. 그 뭡니까, 그 저기 요한계시록 16장에 보면 동쪽에서 오는 군대를 위하여서 강을, 유브라데 강을 마르게 하잖아. 하나님께서 마르게 하는데 군대를 모은다고 되잖아. 너 와서 이스라엘 한번 쳐봐라 이거야. 전쟁하게 하리니. 근데 이스라엘이 함락당하고 여자들이 강간을 당하고 욕을 보고 이래. 근데 왜 도망가라고 했잖아. 마태복음 24장에 도망 안 간 사람들이 이런 꼴을 당해. 죽임을 당한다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첫째는 이기는 자가 되려면 666표를 안 받고 적그리스도가 절하지 아니하여 마지막 때 가서. 두 번째는 뭐예요? 도망을 가야 해요. 여기서 이긴 자들은 다시 부활했다가 우리와 같이, 크리스찬 예수 믿는 사람 같이 제사장, 왕과 제사장으로서 이 땅에 오는데, 도망갔다 오는 사람은 사람으로 와. 사람으로. 그들은 신령한 몸을 안 입어. 우리는 신령한 몸을 입어. 아, 이따 생각이 날란가 모르겠다. 그걸 꼭 해줘야겠는데 내가 어디냐, 그 요한복음 14장 보면은 그 부활하는 것을 공중, 주님이 오시는 거 공중에 오시는 거야. 이 땅에 오는 거 아니야. 내가 그 이단 대책위원회 이단에서 그 신천지에서 빠져나온 목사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 강의하는 거 보면 아직 멀었어. 나 죄송해도 이렇게 말해서 이런 구절들을 잘 모르더라고. 지금 여러분들 특징이 뭐냐면 다 죄송해요. 대다수의 한국 교회 목사들이 이 땅에 주님께서 이 땅에 와서 천년 통치한다는 것을 어느 교단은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교단 안 믿어버려. 그걸 못 가르쳐요, 목사들한테. 그걸 영으로 해석하라. 주님 다녀오셨다는 것을 영으로 해석하라. 근데 이제 그런 걸 안 가르치니까 여러분이 신천지로 가버린 거 아니야. 근데 그 가르치면서도 부활 쪽에서 공중에 우리가 공중에 들려 올라가는 것을 몰라, 안 가르쳐. 일단 내가 시간 남으면 해드릴게요. 우선 잘랐다가 한 번 더 해야겠어. 왜? 시간이 너무 길면 여러분들이 안 들어오니까. 여기 보여줄게. 스가랴서 14장 주의 날이 이르면은 노략한 물건들 있잖아. 아마겟돈 전쟁에서 그 물건을 나누고, 자, 그분의 발이 예수님이 오른발 올리브산 위에 선단 말이야. 올리브산이 감람산에 주님이 오셔서, 근데 오셨을 때 뭐야? 여기저기 지진이 생긴다고 그랬잖아. 계시록에. 지금보다 큰 것이 없고. 왜? 그 천년통치에 살아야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골짜기 반은 남쪽으로 이렇게 움직여요. 그러면서 자, 생수가 흐르고, 내가 뭔 얘기해 주려고 그랬어? 14절. 유다도 예루살렘에 싸우며 사방에 있는 이교돌 재산 곧 금과 은과 의복이 심히 거둬져. 뭐 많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천지비든 막 여기저기서 갖고 온다고 그랬잖아. 막 돈을. 어? 여기서 보자. 나와 있다니까 성경에. 근데 이것들이 어디요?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에서 사방에 있는 이교도들이 재산 곧 금과 은과 이거 막 무슬림이나 다른 이방 종교 그 사람들 다 죽임당해가지고 갖고 온단 말이야. 어? 예루살렘을 치러 온 모든 자들 중에서 아마겟돈 전쟁에 참여한 사람들 남은 자가 뭔 얘기냐? 오다가 회군을 한 사람이 있어. 아이, 그 가봤자 예루살렘 전쟁으로 가봤자 저쪽은 하나님이 한다는데 우리 사람이 싸워서 되겠어. 그렇게 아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그들은 도망갔다가 해마다 올라와서 이게 뭐예요? 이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장막절을 지키면서 아까 너 <laughs> 신천지에 말한 조공을 바치게 되는 거예요. 조공을. 여기까지 딱 끊었다가 바로 이어서 할게요. 너무 지루하니까 여러분들이.